안녕하세요. 2026년 1월 8일 병오년 띠별 운세입니다. 목요일, 오늘 당신의 띠는 어떤 행운을 가져다 줄까요? 쥐띠 협력하면 좋은 성과가, 감언이설은 경계, 대립 가능성 대비. 소띠, 성급한 결정은 금물, 언행주의, 건강관리에 유의하세요. 호랑이띠 만사형통, 붉은색이 행운을 더합니다. 융통성을 발휘하세요. 토끼띠, 새로운 시작보다 현 상황 점검, 지인 조언 경청, 원칙 준수가 중요. 용띠 금전운과 명예운 상승, 여유를 갖고 기회를 기다리세요. 개띠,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 가까운 이와 소통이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돼지띠, 기발한 아이디어로 재물은 상승. 적극적으로 아이디어를 펼쳐보세요. 문서, 계약, 금전거래는 신중하게 진행하고 과거보다 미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감을 갖고 행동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오늘의 운세 참고하시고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